Down through the plume.
야, 이제 들어오고 있죠? 야, 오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이거 캐치한다고? 야, 이거, 이거를 잡는다고? 이제 일 킬로미터 정도 되면은 엔진 키죠? 엔진 킵니다. 과연, 과연 들어올 것인가?
And ignited.
과연.
We're now down to three Raptor engines. We can see those chopsticks now.
우와! Chopstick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진짜로! 아까 시뮬레이션에 봤던. 우와! 우와!
Booster landing burn shutdown.
걸렸어요! 이걸 잡았습니다! 분식집에서 떡볶이를 던졌는데 젓가락으로 딱 잡은 거예요, 진짜.
Uh, except maybe a little bit more because you got to open your own eyes.
근데 왜 굳이 잡는 거지? 라고 저처럼 생각한 구독자분들도 있을 것 같아 안될과학 항성님에게 물어봤습니다.
스페이스X에서 사용하고 있는 팔콘 나인이나 팔콘 헤비 같은 경우에는 집게가 아닌 땅에 착륙을 하죠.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삼발이 같은 걸로 이렇게 딱 쓰는 거를 볼 수가 있을 거예요. 랜딩 레그라고 부르거든요. 뭐 우리 카메라 찍을 때도 삼발이들 계속 찍다 보면은 조금 고정대가 헐거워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일단은 슈퍼 헤비 같은 경우에는 무게도 엄청나게 많이 나가고 또 길잖아요. 거의 아파트 이십오 층 높이에요. 근데 이 긴 게 딱 정확하게 세우려면은 아무래도 바람의 영향이라든지 이렇게 딱 세웠을 때 불안정하겠죠. 넘어지거나, 어, 그렇게 될 확률이 높기도 하고 빨리 갈아줘야 되는 문제들도 생기는 거죠. 비용적으로도 만만치가 않은 거죠. 근데 만약에 공중에서 이렇게 딱 잡으면은 그런 랜딩 레그도 필요가 없고 바람이 분다고 하더라도 흔들림이 없겠죠. 그리고 거의 이, 삼 일에 한 번씩 계속적으로 쏘면서, 어, 여러 위성들이라든지 이런 거를 배송을 해주는 상업용 우주선은 가장 중요한 거는 경제성이에요. 그 연료를 효율적으로 써야 돼요. 그래서 스타십 같은 경우에는 메탈록스라고 해서 메탄하고 산화제를 써요. 조금 더 비싸기는 한데 연소할 때 훨씬 더 깨끗하고 이산화탄소 배출량도 적어요. 다시 정비 공장으로 들어갈 필요 없이 그대로 재사용이 가능해요.
그래서 이 발사대에서 연료만 충전해서 바로 스타십을 얹고 발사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면에서 시간과 비용까지도 절약한다고 해요.
근데 지금은, 어, 스타십 한 대 쏘는데 거의 천억 가까이 드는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게 조금 더 대량으로 양산이 되고 거의 한 칠백억 정도로 낮아진다고 해요. 네, 그래서 네, 요 집게로 잡는 게 되게 혁신적인 기술이에요. 그게 넓은 틈도 아닌데다가 조금이라도 빗나가게 되면은 그 타워에 부딪힐 수도 있고, 어, 진짜로 보고도 믿기지 않는 기술이었죠. 더 진보된 기술이 목격하는 첫 순간이었기 때문에 와, 전율이 올랐죠, 정말로.
닐 암스트롱이 처음 달에 발자국을 남겼던 순간처럼 미래의 많은 사람들이 이번 일을 역사적인 순간으로 생각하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였습니다. 다음에 좀 더 재밌는 과학 이야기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